응?
연예연예.
응.
연예연예. 연예연예.
연유 모자 안 쓸래?
네.
장갑도 안 껴?
네.
그럼 이거 폼이야? 그냥 갖고 다니는 거야?
네.
자랑용으로? 엄마가 사줬다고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
아빠다.
으, 지지. 거꾸로 썼네, 거꾸로. 자. 오, 잘하네. 그래, 추운 데는 모자도 쓰고 장갑도 끼고 해야지. 지지. 자, 장갑 껴. 어, 잘했어. 털고 장갑 껴. 착착착착. 깨끗해졌지?
응.
응, 장갑 껴.
키지.
여기 털어줄게.
키지야.
자, 깨끗하지?
응. 아빠 키지.
그것도 털어줄게. 줘. 아빠 털어줄게, 잠깐. 호이, 호이, 호이. 깨끗하지? 어, 여기.
응.
됐어. 자, 손. 응, 요 앞에 가면, 어린이집 가면 할머니 있어.
연예연예.
빨리 껴. 뭔가. 추우니까. 됐어.
도와줘도.
응?
도와줘. 통, 통.
됐어. 발을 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발을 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일부러 더 그러지? 어휴, 손 시려. 빨리 가, 빨리.
응? 은유가 껴.
엄마, 아빠야. 좀.
응, 은유가 이렇게 끼면 돼. 가자.
타다, 타다. 빠빠 안녕.
응? 누구 안녕?
빠빠,
빠방이 안녕? <laughs> 손 들고. 손 들어, 손 들어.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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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은유야, 찾길에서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자. 차 온다. 옳지, 옳지. 됐어. 은유가 제대로 껴. 어, 완벽해. 가자.
엄마.
됐어. 가자.